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서울메이트 박서울입니다. 안녕. 아, 오늘은 말이죠. <laughs> 두 번째 인트로입니다. 사실은 제가 인트로 영상이 날아가서 촬영했던 장소에 다시 와서 인트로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더 잘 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국밥, 국밥집입니다. 여기는 예전에, 정말 예전에 제가 촬영했었는데 그 영상도 못 쓰게 돼갖고 아쉬워했는데, 음, 그 이후에 촬영을 하려고 했었는데 조금 어려웠어요. 한 두세 번 정도 제가 시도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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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습니다. 자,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강력하게 추천해 주고 싶은 곳이에요. 예전에는 여기 앞에 그, 아, 여기 성인강한 나이트 국빈관, 여기 나이트 갔다가 가기 전에 여기 앞에 있는 국밥집에서 순대국밥을 많이 드셨대요. 술을. 바로 여기입니다. 실비순대국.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랜만에. <laughs> 자, 보자. 나는 무조건 내장인데, 사장님 특 되죠? 음, 난 내장 특. 순, 순대 스테이크도 하나 주세요, 사장님. 그리고 참이슬 하나. <laughs> 감사합니다. 우선은 세팅이 나왔습니다. 우선은 김치, 깍두기, 고추, 마늘, 쌈장, 새우젓 이렇게 나옵니다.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도 감사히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우.
아니 무슨 안 가까 이거
몸이 안 좋은데 뭐 그건 되겠나?
그거 하지 마라.
했는데 하면 되겠나?
그거 하지 마라. 전기 난로 있잖아. 그 잠깐만 켜, 저녁에 잠깐만 켜서.
아, 저
음.
그 걱정이 뭐, 주무시나
아침 마 늦게 일어났지.
아니야?
어, 어마해.
이렇게 뭐 쳐가서 돈이 나머지 몇들은
이게 특. 오, 특이죠, 사장님.
그러니까
우와, 엄청 많구나, 이게.
잘 찍어줘.
이양도 보다
어, 몇 시간
정신 줄 알았어. 정말
그냥 드셔도 많은데.
괜찮다, 먹어요. <laughs> 사이즈 보소. 진짜 여기 속재료가 진짜 푸짐해요. 제가 내장탕을 엄청 좋아하는데 제가 먹었던 내장탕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맛있습니다.
아,
속이 풀린다, 풀려. 어, 순대 스테이크.
세 가지 맛. 요거는 매운 거고 세 가지 맛.
세 가지 맛. 아, 감사합니다. 순대 스테이크. 세 가지 맛이네.
몇 년
남도 하고
음.
차라리 죽으면 동에서는 그게 없어져더라.
한 잔 해야 된다, 이것도.
우리 단체대 위에 그 보면 대리집을 그때 우리 소 잡는다고 가는 그 있잖아.
응.
명절 되면 소 되면 그런 사,
아.
맞아, 맞아.
어. 자기네 식구들은 그리고 오빠가 뭐, 뭐 김포 옛날에 시장이었다니.
아.
근데 지금 안 하는데 아, 시장 해라고 좀 만났다니.
측은 진짜 두 분이서 드셔도 되겠다, 양이.
김포 시장이었는데 다 먹을 것 같아.
다 이기지.
다 먹은 말로는
와, 이거 엄청나죠, 엄청나. 맛있게 드세요.
오늘은 오늘은 일하더라.
네.
내 당신처럼 내가 문학카드 있잖아. 그거 쓰는 거. 어? 그거 기사포 한 쓸 수 있는데 네 시골에 안 내려가는 애가 내가 그거 줄게 그러더라. 우리는 좀 일도 없어. 양이 양이 그래.
음. 진짜 맛있네. 이거 뭐 순대 스테이크. 색깔이 되게 이건 하얗네. 음.
다음에 우리 술 먹으러 가자. 예를 그 잊어버렸다.
그러니까 아니, 그 기계가 새삼스럽게 이제 이렇게 하고 보니까 이제
한번 먹어볼래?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네, 햄 같아.
생각이 나는 거야.
이번에는 요거.
말라가지고.
이번엔 순대랑 깍두기.
근데 둘이 밥 먹고 하는 거야.
아, 너무 얼큰하다.
오늘 아침에 점심 안 먹었어. 나도 괜찮아.
한번 국물 먹어볼래? 이건 내장탕인데, 아, 순대국밥도 맛있지만 이게 진짜 맛있어, 국물. 제가 여기 내장탕을 어떻게 알았냐면은 저희 어머니께서 한번 제가 내장탕을 좋아해서 이쪽에서 사오셨어요. 근데 그 이후로 빠져갖고 자주 오는 곳.
정말
내일 가면 되지.
순대 스테이크.
그 낚시 있으려면
쌈장에 찍어서.
그럼.
음.
젊은 거리도 많은데 낚시를 더 사고.
아니, 수 없는 하나 더 하라고 만 만 만 원에.
이거 새우젓 올려봐.
어차피 너무하다 말이야.
진짜 맛있지?
그래서 그만하고 니가 그거 보니까 이만 오천 하더라고. 그 오천 싸니까 내가 가져가지. 안 그랬으면 말라고.
음, 잘한, 잘하네.
맞아요.
옛날 다시 말을 들으니까. 뒤에 나가지고, 응, 응.
공동으로 이거
근데 안 돼. 오늘 빨리. 진짜 우리 동네에서는 먹을 게 없더라고, 그죠? 음, 근데 그 아파트 공사 공사 살 때마다 안 들어오라. 그러더라.
어디야?
선생이요. 아파트 생기고 나가고. 나는 그 차를 보면 버스 탈 때마다 아, 진짜 진짜 잘했네. 이렇게 하더라.
이거 여기 다닌데
진짜 힐링이다, 힐링.
혼자 그 아빠랑 샵 이제 말라고 그러는 거야.
국밥 러버분들은 꼭 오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일곱 살짜리 일곱 살.
와, 근데 순대 이거 쌈장에 찍어 먹으니까 맛있다.
이면 이도 은근히 그런 우리가 이게
알지.
응?
쓰레기 박
알고 있지.
내가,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통에서 싹 주우는 여자가 있고 그러면 근데 그 위에 근데 또 어?
대구는 쌈장 이렇게 지방에서 이렇게, 대구는 이렇게 먹나?
좋은데
대구는 막장에 먹나?
항상
소금에 찍어 먹는다고?
기억이 잘 안 나. 너무
내가 알기로는 대구는 막장에 찍어 먹는 거야 알고 있는데 아니야?
그런 나는 가 가 가 가져가겠네.
기억이 안 나.
<laughs> 나도
대구 사람이지.
부산에
부산이 초장에 찍어 먹고, 초장이 전라도인가?
초장? 저 부산이?
아, 그래? 부산이, 부산이 쌈장,
마늘 이어준 거.
말하는 게
대구는 막장,
응. 마늘 이어주니까. 나도 마늘도 많이 이어줘.
그럼 그 전라도가 쌈장, 그 초장인가 보다.
닭고기도 마늘 이어줄까?
만 삼천 원짜리 특 하나 시키면 소주 세 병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모자 그거 이마트에서 하나 더 사가지고.
그럴 것 같아요.
모자르게 모자르게 말고
아, 이거 한 개가 쓰려면 그렇잖아. 응. 이 정도 하나 써가지고.
이 꿈을 좀 좀 그거는
어?
감사합니다. 밥 더 먹을래?
이거 식으면 안 된다.
먹방 더 먹고 싶.
나 혼자 술 먹어서 미안해.
이제, 이제 와서 어, 나도 술 먹고 싶다.
술 먹고 싶어?
응.
집에 가서 먹어. 내 애들 볼게.
그럼 먹지. 아, 나가서 먹고 올게, 그럼.
그 고기 사러 가서 그런데
집에 나가고 싶어?
응?
조금 전에 사러 갔는데 다시
집에서 나가고 싶어?
응.
생각나서 다시, 다시 왔다 가다가 왔다.
이거 다 말라가지고 막.
애들 보고 있어. 나가서 술 한잔 하고 올게요.
그래도 그래 해야지. 그냥 조금만 줘. 조금만.
김치 너무 맛있다.
당연히 조금. 나는 많이
괜찮아.
돌돌돌돌돌.
딱, 딱, 안 먹네.
투하. 와.
뭐.
원래 보통 이때쯤 말면은 국물이 조금 자박자박 해야 되는데 아직도 많다. 저는 이 만 삼천 원짜리로 먹긴 했는데 구천 원짜리 소 내장탕 드셔도 양이 진짜 굉장히 많습니다. 다른 내장탕 집에 비해서.
아이고, 박인숙이가 그하겠네. <laughs> 유명하다고 했는데. 아이고, 참. 내가 웃음이었다. 유명해? 니시 집안들이 유명해.
음.
아니, 아유, 얘들인데,
짠.
어떻게 그래, 그래, 이름 그래.
아니,
물론 돈은 돈은 너무 많다.
어, 돈이 많이 많다.
음, 돈 절대 그거는 완벽히 안 된다. 이게 바꿔준다.
빨개? 많이 빨개?
아니야, 괜찮아.
근데 나는 저기서 다시는
고마워.
그래서 내가 어제 그 처리보고 그렇게 말을, 그렇게 먼저 그래 말했어. 하고 난 뒤에 이 시가 전설하고 내가 헬스장까지 갔는데도 저는 이런 식이 안 끊었어.
짠.
안 끊어.
그 대가, 남자끼리 대가 길다 하는 거는 대화가 된다는 거야.
어,
아니, 야들끼리 대화는 정상이잖아.
아우.
내가 중간에서 중간에서 발 또,
이거 포장 하나 해가야겠다.
아우, 헬스장까지 와, 와,
왜라니요?
어,
어머니?
얼마고.
아버님?
어.
그쵸, 어머니죠.
어떻게 그것도.
바로 나오잖아. 일, 망설이지
그게,
오, 한숨 얘기했네.
않고.
그게 이제 뭐냐면은,
엄마가 여기 내장탕 여기 좋아하니까.
아버지의 그, 그, 한마디,
아빠는 안 먹을 거야.
아버님 드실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지금 불평불만 말 가지 있지만은
순댓국 드시잖아, 아버님.
순댓국 드시지.
근데 순댓국 하나, 내장탕 하나.
어른들의 그 한마디를 가지고 대화하는 이 가치가 되잖아, 그지?
근데 여기 내장탕이 맛있어갖고
진리는. 좋은 말은,
생각을 한다 이거지.
내장탕 수프로 하나 포장해야 되겠다.
어, 좋은 말은, 어, 내
남자, 남자.
효자네.
인생과 처리 인생의 복합이 되다 보니까, 이게 정말로 남자 세계인데.
뭘 효자야. 그냥 부모님한테 잘하고, 응? 응? 장모님한테 잘하는 게 그 다 기본이지.
그러니까, 정말 그 불평이 있으면서도 좋은 점이 있고,
왜 웃지?
응.
너가 죽고 싶어도 있고, 살고 싶어도 있고, 인생은 후회다.
왜 웃지? 아, 배부르지.
인생은 후회 속에서 살아가는 게 인생.
다 먹은 순간 배부르지? 국물이 조금 따뜻하고 조금 더 있으면 밥 한 공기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지금 생각하고 내 지금 생각하고 내 억울하다.
진짜?
어?
이거 센 척해요.
내가 임마 너무 비대기 이거 갖고 너는, 너는, 너는 다른 답을 갖다가 너에게 답을 찾지만도
아, 진짜.
순대국 하나 내장탕 하나.
맘 같아서는 한 병 더 까고 싶다.
내 답은, 내 답을 찾을 그 상대가 할 때에 내가 있는데, 내 나에게 어떨지, 내가 문제가, 봐봐라.
왜 센 척해?
사장님 전화번호 누르세요.
자기도 밖에서 일을, 경제를 그 밖에 보고 이런 대화가 된 거지.
네.
맛있어?
음.
다행이다. 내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국밥집이야, 여기가.
내 눈은 정말 모르고 내가 대가 되겠나마는,
혼자 와서
응.
정말 하나밖에 모르는 거야, 할렐루야하고.
순댓국에 소주 먹겠다.
그리고 지가 먼저 가게,
왜 혼자 와? 나랑 오면 되지.
당신은
<laughs> 혼자 오지 마.
어, 지가 먼저 일단 가게 했기 때문에, 이 생활을 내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버스 타고 와서 먹고 가면 되겠네.
응.
이 생활 어른이잖아.
어.
백철 문제가 나올 수가 없잖아.
딴 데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내가 진짜 대리는 지겹다.
아, 뭐, 목이 이렇게 많이 뜯었나?
반짝반짝한 데가 있네.
어, 정말 해줬어?
반, 반짝반짝해.
음, 그러니까 개가 된 거지.
반짝반짝반짝.
거기만 안 가면 돼. 예전에는 여기가 코로나 전에는 국빈관이 엄청 유명해. 독산동.
그걸 어떻게 알죠?
유명한 건 알지, 내가.
어떻게 아시죠?
근데 그 경험이 없는데. <laughs> 정말, 정말 유명한 데인데
그러니까
아, 뭘?
나와서 여기서 많이 먹었대.
그것까지
역태급 생각을 조금만
아,
어떻게 알죠?
하고
들었어, 나도. 친구들아, 그만 가.
이런 인생도 있었다고.
사장님이 얼굴을 아는데 이유가 있었거든.
음.
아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살아난 놈이 있었다고 생각할 때는
또 이모님 진짜 친절하다. 와, 진짜 잘 먹었다.
집에 가서 자겠네.
그런데
집에 <laughs> 애들 봐야지 뭘 자.
내가
가져.
아빠 왜 자?
때에 내가 와 먼지 술이 취해가지고 내가
아빠 피곤해. 벌써 자.
아,
너에게 씹어지는 걸 아느냐.
낮이야.
오해하겠어요.
못난 말만 할 수밖에 없다.
음, 엄청 가정적인 사람인데.
엄마, 아빠 자.
왜? 내가 그 어느 정도의 인생이다.
네, 다 먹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국밥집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그러면서
왜 웃지 또?
이 그것이 만들어.
뭘 계속 이상한 데서
그냥,
발달
웃지?
아, 그냥 행복해서
굉장히 어머니가 많이 되는
그렇지.
가장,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음, 음, 가장 맛있는 국밥을 먹어서 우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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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말하는 게 내가 내가 아니라고.
이거, 이거, 이거.
너무 행복했고요. 정말 국밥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내장탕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강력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행위 했을 때 정말 우리 인간 이 지금
그냥 딱 국물 한번 먹고 내장 한번 이렇게 드시면은 음, 인정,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내가 아까 얘기했던 내가 내가 큰 소리도 말하고 그만큼 내가 고통을 지냈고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감사히 잘 먹었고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먹방에서 봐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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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존재를 내가.